안녕. 또 올리브영 세일이 다가왔잖아요, 여러분. 그래서 세일을 맞이해서 올리브영 추천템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. 제가 또 올리브영 거의 VIP로서 제가 좋아하는 그런 제품들을 한가득 가지고 와봤어요. 빠르게 한번 시작해볼게요. 찐인 제품들 나옵니다, 여러분. 구달 청귤 비타C 수분 아이패치. 이거는 살짝 약간 뒷북인 것 같기도 해요. 이미 유명하긴 해서 제가 좋아하는 세럼들이 한 5가지 정도 되거든요. 그 중에 하나가 청귤 비타C 세럼이에요. 근데 그 앰플을 진짜 그득그득 넣어서 만든 아이 패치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 다크서클, 완전 국소 부위만 좀 케어할 수 있도록 나온 제품인 것 같더라고요. 이게 생각보다 세럼도 진짜 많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겔 타입이라서 진짜 착 달라붙어요. 그래서 내가 좀 케어하고 싶은 부분을 좀 정확하게 맞춰서 케어를 할 수 있는 느낌인 거죠. 그리고 세럼 보세요, 여러분. 이렇게 많이 떨어집니다. 이 모양이 또 있어요, 여러분. 이렇게 모양이 돼 있거든요. 이렇게 붙이면 되는 거예요. 근데 저는 사실 이런 아이 패치 같은 거를 사용을 안 했던 이유가 겉돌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하고 나서 메이크업을 바로 했을 때 뭔가 너무 여기가 밀릴 것 같은 느낌. 근데 얘는 사용을 하고 떼잖아요. 그럼 번들거리지 않아요. 이 세럼 자체가 전체적으로 흡수가 다 돼가지고 은근히 좀 촉촉 보송? 이런 느낌으로 마무리가 되거든요. 그래서 그 위에 그냥 바로 메이크업을 때려도 괜찮은 거지. 저는 그 점이 진짜 좋더라고요. 클리오 킬커버 더 뉴 파운웨어 쿠션. 무려 리미티드입니다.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복숭아 옷을 입고 있어요. 너무 귀엽지 않나요, 여러분? 얘가 바를 때는 되게 촉촉한데 마무리는 매트하게 표현이 되거든요. 근데 매트한 게 막 갈라질 정도로 매트한 게 아니라 정말 세미 매트하게 딱 잡아줘요. 그러다 보니까 날씨도 이제 좀 따뜻해지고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좀 이런 세미 매트 제형에 손이 많이 가게 되더라고요. 근데 사실 이 제품은 뭐 특정 시즌을 탄다 막 이런 제품은 아니기 때문에 사계절 내내 사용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메리트긴 하거든요. 이 에디션 자체가 너무 귀엽게 나왔어요. 완전 복숭아 옷 입은 것처럼 나왔거든요. 그리고 쿠션 모양이 중요한데 이렇게 생겼어요. 작은 부위 같은 데를 터치할 때 진짜 좋더라고요. 30대로 접어들면서 느낀 거지만 원래 20대 초중반까지만 해도 막 눈화장, 립 메이크업 이런 거에 신경을 진짜 많이 썼거든요. 근데 30대로 접어들면서 피부 메이크업에 진짜 신경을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. 사실 저희가 뭐 메이크업 아티스트도 아니고 뭐 스파츌라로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이렇게 전문가처럼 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그게 아니다 보니까, 그리고 이제 출근 시간에 빠르게 메이크업을 해야 되다 보니까 이제 스킬 같은 걸 잘 모르잖아요. 근데 얘는 제형 자체가 슬림하긴 한데 텁텁하게 발리는 그런 느낌이 아니다 보니까 그냥 별도의 스킬이 없이 막 발라도 예쁘게 피부 표현이 되는 거예요. 출근 시간에 진짜 손이 많이 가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꼭 세일 기간 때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는 게, 이게 기획 세트가 어떻게 나오냐면
일단 이 본품 하나 있고요. 그리고 이 리필 하나 있고 키 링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안에 이 마켓백 같은 게 있어요.
<laughs> 너무 귀엽지 않나요? 복숭아 에디션으로 이렇게 나온 제품이거든요.
3월 1일부터 7일까지 일주일 동안 25% 세일로 진행을 한다고 하거든요. 그리고 3월 7일은 단하루 세일이라 그래가지고 34%를 할인한다고 합니다, 여러분.
그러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세일 기간 때 얼른 달려가셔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짠! 웬 과자냐?
제가 최근 들어서 이제 예식을 앞두고 다이어트를 좀 하고 있습니다. 미친 듯이 하고 있진 않아요. 그래서 식단만 조금 조절하는 식으로 하고 있는데 식단을 이렇게 하다 보면 저는 그렇게 막 빡세게 하고 있는 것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당이 엄청 떨어져요. 초콜릿도 그렇고 막 찾지도 않던 아이스크림이 엄청 먹고 싶고 막 이렇더라고요. 그래, 그거 대신 먹을 게 뭐가 있을까 하다가 제가 올리브영 앱을 막 찾아봤거든요. 근데 이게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래, 저거라도 한번 먹어보자 하고 주문을 했거든요. 근데 생각보다 너무 맛있는 거예요. 이 간이 되게 세요. 시즈닝 같은 것도 되게 많이 뿌려져 있고 하니까 입에 넣었을 때 충족이 엄청 많이 됩니다. 봄, 여름이 다가오다 보니까 점점 이제 옷 같은 게 가벼워지잖아요. 그래서 분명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그런 분들 군것질 너무 하고 싶다 하실 때 한번 드셔보세요. 사실 패키지가 너무 예뻐서 구매를 한 것도 있어요. 사무실에서 이제 뭐 약속이 있거나 할 때 메이크업을 좀 많이 하다 보니까 사무실에 놓을 패드를 하나 구매를 하고 싶더라고요. 패드 모양 자체가 약간 거즈처럼 요렇게 구멍이 약간 뚫려있듯이 이렇게 좀 스윙칩처럼 제가 썼던 패드들에 비해서는 좀 얇아요. 그렇다 보니까 스킨팩 하게끔 이렇게 올려놔도 되게 좋을 것 같고 원래 닦아내는 것보다 피부에 그냥 흡수시켜주는 게 제일 좋다고 하잖아요. 면 자체가 앞에는 살짝 이렇게 엠보싱까지는 아닌데 조금 거친 느낌이 있고 뒤에가 되게 부드럽거든요. 이 약간 거친 느낌으로 여기 코 옆쪽 있잖아요. 이마 이런 눈썹 부분? 뭐 입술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좀 약간 각질 케어처럼 해주고 이 뒤에 순한 부분으로 이런 데를 닦아줘요. 나 패드 뭐 사지? 하시는 분들 한번 구매해보세요. 진짜 괜찮아요. 다음은 또 클렌징 제품이 하나 나와줘야 되기 때문에 심플로그 올 클렌징 밤. 사실 오일 말고는 다른 것들은 좀 이렇게 막 손으로 문지를 때 좀 자극이 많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무조건 1차 세안은 오일로 했었단 말이죠. 제가 이 제품 테스트 해보면서 너무 순하다는 걸 알고 거의 얘로만 메이크업 지우고 있습니다. 근데 밤이라고 해서 딱딱하게 떠지는 게 아니라 손에도 그냥 자연스럽게 떠질 만큼 엄청 부드러워요. 잘 녹고. 샤베트 제형이다 보니까 피부에 훨씬 더 자극이 덜한 느낌이고 그거 알죠 여러분? 서서 이렇게 클렌징을 하다 보면 팔뚝에 막 이렇게 떨어지듯이 막 뚝뚝 떨어지잖아요. 근데 이게 은근히 싫어. 얘는 안 떨어집니다. 얘는 그냥 오일 사용하시는 것처럼 사용하시면 되거든요. 스파츌라가 내장이 되어 있거든요. 한번 뜨신 다음에 손에 온기로 이렇게 녹입니다. 그래서 지워야 될 곳을 이렇게 지워요. 근데 뭐 오늘 포인트 메이크업이 좀 많다 하시면 좀 더 많이 떠가지고 그 부분만 롤링 하시면 되고 되게 부드럽게 지워지거든요. 그렇게 좀 롤링이 됐다 하면은 물 조금 한두 방울 정도 묻혀가지고 이렇게 유화를 시킵니다. 그렇게 한 3분에서 4분 정도 충분히 롤링을 하신 다음에 미온수로 닦아내시면 돼요. 진한 포인트 메이크업부터 피부 모공 안에 있는 노폐물까지 좀 깨끗하게 제거를 해준다고 하거든요. 이게 메이크업 세정력은 97%가 개선이 되고 이 모공 안에 있는 노폐물 테스트는 90%가 개선이 된다고 하거든요. 자극 없이 한 번에 싹 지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리고 일단 얘는 전성분이 10개밖에 안 되고 피부 자극 테스트도 완료를 했고 비건 인증이 된 제품이고 그리고 동물 실험이 아예 없는 엄청 순한 클렌징이다 보니까 좀 난 자극 없이 클렌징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. 이니스프리 레티놀 시카 흔적 앰플. 저는 레티놀 제품으로 굉장히 많은 효과를 본 케이스이기 때문에 좀 자신 있게 추천을 드리고 싶은 제품이고, 제가 원래 이니스프리 세럼 자체를 좀 좋아해가지고 좀 많이 여러 가지를 사용을 해봤었는데 이번 제품도 역시나 너무 좋더라고요. 근데 사실 레티놀 성분이 들어간 포뮬러 자체가 피부가 좀 따가울 거라는 그런 생각이 있잖아요. 근데 이게 저자극 제품이다 보니까 바르면서 피부가 막 따갑다 이런 느낌을 받아본 적은 없거든요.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일단 먼저 테스트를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좀 이렇게 늘려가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, 만약에 난 아침에도 사용을 하고 싶다 하시면 무조건 선크림은 필수적으로 발라주셔야 됩니다. 나는 약간 민감하다, 잡티 스팟이 보인다, 피부 결이 울퉁불퉁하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사용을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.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을 때 확실히 매끈해진 피부를 분명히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이 제품 자체가 좀 데일리하게 바를 수 있도록 저자극으로 나온 레티놀 제품이다 보니까 좀 다양한 피부 고민을 가지신 분들도 부담 없이 사용하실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메리트인 것 같고, 밤낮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게 저는 좀 좋은 것 같긴 해요. 올리브영에서 빗은 처음 사봤어요. 근데 생각보다 너무 좋은 거예요. 탱글티저의 빗입니다. 이게 보시면 진짜 촘촘하게 되어 있어요. 그냥 뭐 빗이 다 거기서 거기지 뭐가 다르겠어 했는데 달라요. 여러분 그리고 그거 아시죠? 이제 빗질을 많이 해줘야 머릿결도 좋아지잖아요. 저는 머리를 감고 나서 젖은 상태에서 빗어주는 거 말고는 거의 잘 안 빗어줬거든요. 이거를 사서 가방에 넣어놓고 다니니까 그냥 보이면 빗게 되는 거예요. 확실히 뭔가 엉킴도 진짜 덜하고 머릿결이 진짜 좋아 보여. 저처럼 이렇게 좀 머리가 길거나 아니면 나는 머리가 많이 상해서 잘 안 빗긴다, 고데기 많이 한다 하시는 분들 요거 사서 한번 빗어보세요, 여러분. 그리고 이거는 좀 다른 얘기긴 한데 머리 안 감은 날 여러분 우리 그거 많이 하잖아요. 그 파우더 이렇게 막 해가지고 뽀송뽀송하게 하잖아요. 갑자기 막 약속이 생겼어. 나 머리 오늘 안 감았는데. 그러면 그 파우더 있죠? 그걸 막 이렇게 뿌려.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빗어주잖아요? 그러면 머리 감은 사람 된다? <laughs> 뭐 그렇게 꿀팁이라고 알려드릴 건 아니지만 아무튼 저는 그렇게 하고 있어요. 이 친구의 도움을 좀 많이 받고 있습니다, 요즘. Good. 애프터블로우 퍼퓸 핸드크림 1호 텐더우드. 사실 좀 아껴뒀다가 향기템 영상에서 보여드리고 싶지만 여러분들한테만 미리 보여드릴게요. 바를 때마다 너한테 좋은 냄새 난다, 어떤 향수를 썼냐 라고 물어본 제품이거든요. 요거는 이제 애프터블로우에서 전 제품을 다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감사하게도 너무 잘 쓰고 있었는데 그 중 one pick이에요. 우디하긴 한데 여성스러운 냄새가 좀 같이 나거든요. 그래서 나는 우디한 거 싫다 하시는 분들도 좀 뭔가 입문으로 쓰실 법한? 이 핸드크림 자체가 너무 번들거리거나 발랐을 때 미끄덩거리는 게 많이 남아가지고 막 다른 제품 만졌을 때 거기에 막 묻고 하면은 잘 안 바르게 되잖아요. 근데 얘는 되게 흡수가 빨라요. 근데 향은 또 오래가고 하다 보니까 좀 자연스럽게 중요한 날 가방에 무조건 넣게 되는? 내가 썸남이랑 같이 있는데 보여줄 거 다 보여준 거야. 그때 그냥 마지막 필살기 느낌으로 화장실 갔다가 딱 핸드크림 꺼내서 발랐는데 너무 좋은 냄새가 나. 그럼 뭐 어떻게 끝나는 거지? 이 스킬 한번 써보세요, 여러분. 올리브영에 핸드크림 진짜 많잖아요. 근데 그중에서 저도 시향하다가 그냥 결국 못 사고 나와요. 그냥 가자마자 한번 냄새 맡아보시고 저 언니가 왜 저렇게 얘기를 했는지 한번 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올리브영 세일을 맞이해서 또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제품들을 잔뜩 가지고 와봤는데 혹시 또 필요한 제품의 카테고리가 있으셨다면 도움이 됐길 바라면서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빠르게 만나는 걸로 합시다.
My life wasn't perfect, yeah, I know that now. When it came crashing down, all I know is that I need you around. When it comes crashing down, all I need is not to feel so much alone. So step inside my zone, baby, you can give me everything I want. Everything I want. You are all I need now. It's crazy, but it's true. You're all I need. You make my heart and spirit always dance and sing. You're captivating me. All I need is to know that I'm in your heart and never be apart. All I need is not to feel so much alone. So step inside my zone, baby. I can give you everything you want. Everything you want. You are all I need now. It's crazy, but it's true. You're all I need. And I know, and I know, and I know, and I know everything will be alright. Wanna go, wanna go, wanna go, wanna go now. Take me to your paradise. Yeah. You are all I need. All I need now. Yeah. It's crazy, crazy, but it's true. Crazy, but it's true.